어휴, 완전 창틀 실리콘이 다 떨어져 있어요. 다 긁어내고 또 해도 또 이렇게 되니까 완전 스트레스네요.
음, 창틀 실리콘 코킹. 매번 반복되는 현상이네요. 이런 현상 때문에 실내 벽지에 곰팡이가 생기고 심하면 아래층에 막대한 피해를 주는 경우가 허다하게 생긴답니다.
노아의 방수 이번에는 창틀 방수 작업 영상입니다.
네, 보통 실리콘은 실리콘 총으로 쏘고 헤라로 마감하는데 저희는 하나하나 이렇게 붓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것도 저희만의 특화된 방수제로 창틀 속을 메꾸고 다시 그 위에 방수포를 덮고 또 방수제를 붓으로 이렇게 입힌답니다. 이렇게 하여 건조가 되면 그 위에 적당한 두께로 또 다른 방수제로 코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완성된 창틀의 방수층은 고무 시트처럼 신축성 때문에 온도 변화에 강해서 기존 실리콘 대비 월등히 좋아서 오랜 기간에도 잘 떨어지거나 갈라지지 않습니다.
와우, 그래서 오래가고 짱짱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노아의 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